안녕하세요. 오늘은 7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5장 20절에서부터 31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착취하는 자를 벌하시는 분입니다. 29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이 29절에서 말하는 이 일은 힘센 자가 속임수를 써 약한 자를 착취하는 것을 말합니다. 타락한 세상에는 온갖 속임수가 난무합니다. 그런 세상에서 약한 자의 고통과 신음은 끊이질 않습니다. 이런 세상을 하나님은 그냥 두고 보고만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착취하는 악한 자를 벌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그런 악한 자들이 장악한 나라도 보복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요, 언제나 당신이 약한 자의 하나님이심을 천명하십니다. 이 때문에 저는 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설령 제가 착취당할 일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걸 아시고 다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요, 동시에 반대로도 생각해야 합니다. 저 역시 착취까지는 아니더라도 누군가를 속여 불의한 이득을 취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요, 이런 저도 언제나 보고 계십니다. 벌을 내리실 수도 있고 보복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요, 그게 무서워서 그러지 말아야겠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보다는 차원 높은 이유로, 즉 나를 구원하시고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누군가를 속이거나 착취하는 일이 없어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허물과 죄로 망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를 보면 성경은 인간이 허물과 죄로 죽었다라고 선언합니다. 자, 이것은 분명 영적인 죽음을 의미합니다. 영적인 죽음은 육적인 죽음보다 훨씬 더 심각한 문제입니다. 자, 하지만요, 자기가 영적으로 죽었다라는 사실이 피부에 잘 와닿지 않아서 사람들은 이걸 별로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의 유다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백성들이 허물과 죄로 죽은 걸 느낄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하십니다. 25절이 그것입니다. 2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자, 여기서 이런 일들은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때마다 내리고 그리고 또 때가 되면 추수의 결실을 얻는 것을 말합니다. 자, 백성들은 이걸 당연한 것으로 생각했지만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자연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뜻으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막으시고 추수의 결실도 얻지 못하게 하시는 조치를 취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요, 인간은 망합니다. 이건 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긴 백성들의 허물과 죄 때문입니다. 요즘요, 온갖 자연재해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은 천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할 양의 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저는요, 이런 일들의 원인이 단지 지구 온난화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지 않습니다. 교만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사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무섭고 놀라운 일을 경계하자입니다. 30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자, 무섭고 놀라운 일은 헐리우드 영화에서처럼 악당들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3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자, 반대로 선하다고 여겨지는 사람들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들은 선지자들과 제사장들입니다. 백성들에게 존경받는 종교인들입니다. 하나님은요, 그들로부터 무섭고 놀라운 일이 시작된다 라고 경고하십니다. 악당들이 악한 짓을 하면요, 뭐 으레 그러려니 하지만요, 선하다고 여겨졌던 종교인들이 그러면 그 충격은 정말 큽니다. 특히요, 그들을 영적 지도자로 믿고 따르는 백성들에게는 더더욱 충격이 큽니다. 자, 이런 이유로 이 말씀은 특히 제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저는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이 선지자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해서 전하고 또 제사장들처럼 목사의 직분을 무슨 권력처럼 생각해서 휘두르는 일이 결코 없어야 합니다. 오늘도 이것을 경계해야겠습니다. 오직 겸손함으로 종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착취하는 자를 벌하시는 하나님, 무섭고 놀라운 일, 비극적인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늘 겸손하게 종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